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얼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예레미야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이 바빌론이라는 백성을 일으키셔서 유다를 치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도록 만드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포로의 인생에 빠졌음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모든 상황들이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벌어졌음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은 우리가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우리가 그것과 싸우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하나님과 대결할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그토록 죄를 싫어하고 죄가 멀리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유다 백성처럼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순종에 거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15절에는요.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처녀딸 유다, 즉 성결을 의미하죠. 순결함을 의미하죠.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 그토록 타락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부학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타락한 존재가 아닌 하나님의 성화된 백성으로서 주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함을 우리는 꼭 다시 한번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순결함을 얻어 그 순결함을 통해 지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16절을 보십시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즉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그들은 어려운 환경 속에 놓여졌고, 그리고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줄 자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유일하게 위로해 주실 분, 그리고 우리를 모든 것에서 회복시켜 주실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구하며 그분의 위로를 구하며 그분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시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한 하루가 되십시오.